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미니피씨 특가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시나요? 아니, 그건 여러분의 지갑이 열리는 소리일 거예요. 자, 이 특가를 보면 여러분도 미니하게 흥분하실 겁니다. 먼저 가격부터 살펴볼까요? FIREBAT T8 프로 플러스는 놀랍게도 팔십일 점 칠오 달러에 구매 가능합니다. 이 가격에 인텔 셀러론 N 오천구십오나 N 백 프로세서, 최대 십육 기가 램, 오백십이 기가 storage를 얻을 수 있다니 정말 불꽃 같은 특가 아닌가요? 다음으로 SOYO 데스크탑 미니 피씨는 팔십삼 점 이이 달러라는 매력적인 가격에 인텔 알더 레이크 N 백, 십육 기가 램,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를 제공합니다. 이 가격에 윈도우 십일 프로까지 포함되어 있다니 정말 소요가 아니라 소와우네요. 지엠케이텍의 미니 PC 라인업도 놓칠 수 없죠. 지 쓰리 모델은 칠십삼 점 구오 달러라는 믿기 힘든 가격에 N 백 프로세서, 최대 십육 기가 램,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를 제공합니다. 이 가격이면 정말 good 미니 컴퓨터네요. 지 투 모델은 팔십삼 점 영오 달러에 DDR5 램과 함께 제공되어 더욱 매력적입니다. 좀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시나요? GMKtec 엠식스는 백육십사 점 일오 달러에 에이엠디 알파이브 육천육백 에이치 프로세서, 십육 기가 DDR5 램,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를 제공합니다. 이 정도면 미니 피씨라기보다는 미니 powerhouse 아닌가요? 게이밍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 젠머신의 미니 피씨도 있습니다. 구십 점 이육 달러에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사천칠백 유 프로세서와 최대 육십사 기가 램을 지원하니 이건 정말 genius한 선택이 될 것 같아요. 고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GMKtec 케이식스와 케이에잇 플러스도 있습니다. 케이식스는 이백사십육 점 구구 달러에 에이엠디 알세븐 칠천팔백사십 에이치에스, 십육 기가 DDR5 램, 오백십이 기가 PCIe 사 점 영 에스에스디를 제공하고 케이에잇 플러스는 이백칠십사 점 영팔 달러에 더욱 강력한 에이엠디 알세븐 팔천팔백사십오 에이치에스와 라데온 칠백팔십 엠 그래픽을 제공합니다. 마지막으로 궁극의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비링크 서 나인이 있습니다. 팔백구십 점 육 달러라는 가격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에이엠디 라이젠 에이아이 나인 에이치엑스 삼백칠십 프로세서, 삼십이 기가 DDR5 램, 일 테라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제공하니 이건 그냥 미니 피씨가 아니라 미니 슈퍼컴퓨터입니다. 자, 어떠세요? 이 특가들을 보니 여러분의 데스크톱이 갑자기 크게 느껴지지 않나요? 이제 미니 피씨로 공간도 절약하고 지갑도 살찌울 때입니다. 봄맞이 대청소하면서 큰 데스크톱 버리고 미니 피씨로 갈아타세요. 여러분의 책상이 그리고 전기요금이 여러분에게 고마워할 거예요. 자, 어서 서두르세요. 이 특가는 봄처럼 금방 지나갈 테니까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